이런 지엘피 원 약물들이 혈류 공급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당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혈류가 저하되는 경향을 가지는데, 녹내장이나 이런 질환들이 눈 안에 혈액 공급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알려져 있는데, 이론적으로 혈류가 너무 많이 저하되게 되면 신경의 손상이 더 빨리 진행할 가능성이 있어서 당뇨병성 망막병증과 같은 안 질환이 있으시거나 녹내장 황반변성 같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위고비 복용을 할 때 주의를 필요로 하고, 안과에서 주기적으로 체크를 하면서 혹시나 상태가 악화되는지를 잘 보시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지내시는 중에 갑자기 뭐 안통이나 시야가 흐려진다든지 눈에 어떤 불편감이 있다면 반드시 확인을 해 보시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런 위고비가 중요하다기보다는 비만이 있거나 하면 당뇨 이런 것들이 질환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꼭 한번 내과 검사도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.